안녕하세요. 해보는 헝가리어 다미쌤이에요. 여러분, 그동안 연습 많이 하셨죠? 이번 시간에는 생긴 건 비슷하지만 발음이 다른 두 번째 모음 커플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제 친구 윤이랑 한번 연습해볼까요? 윤!
안녕하세요, 다미 선생님.
<laughs> 네, 이번에도 안녕해요.
네.
<laughs> 자, 우리 지난번에 배워봤던 모음 커플이 기억나죠?
음. 기억나죠, 선생님? 다미쌤은 저의 barát, 친구, 기억하고 있어요.
그렇죠. 어, 연습도 많이 했나봐요.
조금요? <laughs> 네.
<laughs> 아주 잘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또 하나의 모음 커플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이번 모음 커플은 에 그리고 에 입니다.
음. 에. 에. 어, 선생님. 에.
음.
에. 비슷한 것 같이 들려요.
어, 비슷하게 들릴 수 있지만 사실 차이가 아주 크죠.
어떡하죠? 네. 네.
<laughs> 먼저 에 소리는 한국말을 할 때 에 소리와 똑같거든요.
음. 네, 에. 이건 쉬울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에. 에.
이건 더 이상 연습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다행이에요. <laughs>
<laughs> 네, 이 이 소리는 살짝 헷갈릴 수 있으니까 네, 설명 조금 자세히 해보도록 할게요.
에. 네. 음. 네.
자, 여러분 놀라지 마시고 제가 하는 짓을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네.
이렇게 웃으면서 활짝 웃으면서 그렇죠.
이, 이, 히히히히.
이, 이라고 하시면 돼요.
이, 이,
이라고 하셨다가 갑자기 웃지 마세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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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에. 그렇죠. 바로 이 소리예요.
이거예요, 선생님? 이, 이.
에, 그렇죠. 그 소리요.
아, 이, 이.
네.
맞아요, 선생님?
어, 아주 잘하고 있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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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에, 네. 그렇죠. 에. 아, 아주, 음.
어, 이제 조금 알 것 같아요. 이, 이, 음,
그렇죠. 아주 잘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은 에 그리고 에 발음이 들어있는 단어부터 한번 연습해 볼까요?
음, 이. 음. 네, 선생님.
네. 그러면 첫 번째 단어는 nem, nem 이에요.
음. Nem, nem.
네. 헝가리 말로는 아니라고, 아니라는 뜻이에요.
아, Nem, nem.
nem. 그렇죠. 에 소리니까 되게 간단해서 처음부터 아주 잘했어요.
음. 자신 있게 할 수 있어요.
<laughs> 네.
Nem.
그러면 이제 이 소리가 들어있는, 음, 그렇죠.
네, 어려운 부분이네요. <laughs> 네.
그런 표현을 한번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이. 네.
Kép,
Keep, keep.
kép. 그렇죠. 아주 잘했어요.
오, 진짜요?
아까 배운 방식으로 해서 네, 아주 자연스럽게 잘 들렸어요.
오, keep, keep.
음, kép.
음.
그림이라는 뜻이에요.
아, 그림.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에 그리고 이 소리도 들어있는 단어부터 한번 해볼까요?
음. 네.
음, 네. Ebéd,
Ebéd, ebéd.
ebéd. 아주 잘했어요.
오, 선생님이 잘 가르쳐 주시니까 제가 잘하나 봐요.
어머.
선생님 감사해요.
음, ebéd.
Ebéd, ebéd.
그렇죠. 점심 식사라는 뜻이에요.
점심 식사 선생님 마침 저 배고파요. Ebéd 하러 가요.
네. 여러분, 빨리 만나요.
안녕.